네, 약물에 중독된 청소년들, 이들을 치료하는 재활 프로그램이 한인 사회에서 새롭게 시작합니다. 주정부가 인정한 첫 번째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. 보도 이원정 기자입니다.
LA 한인타운에서도 캘리포니아 주정부 승인을 받은 시설에서 약물과 알코올 중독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한인타운 청소년 회관인 KYCC는 약물과 알코올 중독 환자들에게 약물 치료 서비스를 런칭했다고 밝혔습니다.
그리고 저희 KYCC에서는 이런 약물 중독 프로그램을 론칭한 이유는 코리아타운이 약 10만 명이 살고 있고 굉장히 인구가 많은데 그거에 비해서 그리고 LA 카운티 데이터에 비해서 이 코리아타운 지역의 약물 중독 그리고 마약 중독 심각성이 굉장히 이제 드러나고 있거든요.
KYCC는 만 12세 이상 메디칼을 받는 환자를 중심으로 약물 중독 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. 알코올과 마리화나 그리고 메타펜타민 중독을 중심으로 재활 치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
자연스럽게 그렇게 저희가 저희 서비스를 소개해드리고 이렇게 suggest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과 장소들을 마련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활용을 하시면 뭐 본인의 어떤 개인정보나 이런 걸 적지 않더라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. 네.
약물 중독 치료에서 한국어 서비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. KYCC는 앞으로 소득에 관계없이 약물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. LA에서 SBS 이원정입니다.